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둘이 돌아왔습니다. 짜잔. 장호가 결혼식을 2주째 가서 <laughs> 안 오고 있거든요. 네, 결혼식을 참 많이 다니는 친구군요. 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지난번 7과에 이어서 8과 잠언의 지혜, 지혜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것이다 라는 챕터를 해볼 텐데요. 2주 연속 지혜를 하고 있죠.
네.
저희는 2시간 연속 지혜를 하고 있고요.
예?
<laughs> 자, 우리 그 얘기 해볼까요? 지식과 지혜의 차이가 뭘까요?
음, 지식과 지혜의 차이.
네.
제가 생각하기엔 지식은, 어, 뭔가를 아는 거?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 할 줄 알고, 그리고 이 이야기에 대해서 알고, 뭐 역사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도 알고, 뭔가 내가 알고 있는 사실, 배움으로써 얻는 것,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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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공부나 배움으로써 얻는 것들이 지식이라는 생각이 들고, 지혜는 좀 이렇게 내가 학습하고 배우고 이렇게 해서 집어 넣은 거라기보다 지혜는 알게 되는 거, 깨닫게 되는 거, 뭐, 아니면 이렇게 주어진 거, 어, 내가 또 후천적인 뭐 그런 것보단 좀 더, 그런 거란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쵸. 저는 지식은 노하우, 노하우, 노하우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어떻게 하는지 아는 거고, 지혜는 know why, 왜 그런지 아는 거.
음, 음, 음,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멘트를 치는 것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laughs> 그런 거다라고 생각해요.
음. 7화 보신 분들. <laughs> 이거예요, 이거, 이거.
네, 하는 거에서 <laughs> 이겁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은 전체적으로 잠언 그리고 지혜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다룰 예정인데요.
음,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한다 에서부터 출발을 한다고 합니다.
음, 음,
잠언에 약 20번 정도, 20회 이상 이런 말이 나와 있었고요.
어,
잠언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음, 음,
네. 훈계를 멸시하면 안 된다고.
저요?
예.
저한테 하는 말씀이세요?
예.
아,
아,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가 지혜와 지식의 차이를 잠깐 봤는데, 그 지혜의 출발이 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가, 왜 하나님을 왜 경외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저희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셨잖아요.
음,
그렇죠? 그 세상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와 동시에 내가 낮은 존재다, 나의 낮은 존재를 인정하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수용할 수 있는 자세를 갖춰야 한다.
음,
뭐든지 이제 사람이 뭐 떡을 줘도 먹을 준비가 돼 있는 사람한테 줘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기 전에 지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를 준비해야 한다고요.
음,
그래서 그 다음으로 두 번째, 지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도합니다. 이에요. 우리는 자기 자신을 믿으며 굉장히 많이 살아가고 있죠. 근데 너 자신을 믿지 말고 주님을 믿어라.
음,
사실 저희 인간은 한계가 있죠.
맞아요.
맞아. 너무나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저희는 한계가 있지만 주님이 더해주시는 그 지혜는 사실 끝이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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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궁무진하고 지혜는 한계가 없죠. 아인슈타인이 그 뇌의 3% 쓰고 죽었다 했나요?
3%? 1% 아니에요? 3%예요?
3 아니에요? 1이면 우리는 1도 못 쓰는 거야 지금? 한 0.2 쓰나요?
아무튼 엄청, 엄청 어쨌든 적긴 했어요.
한 3%, 뭐 1에서 3 그 언저리일 거예요.
음.
가능하면 3이면 좋겠어요. 저희도 <laughs> 1%는 쓰고 간다 해야지.
그치. 음,
그런 것처럼 이제 지식은 한계가 있지만 지혜는 한계가 없다. 사실 저희가 스스로 하고자 한다, 내 힘으로 하고자 한다는 거는 가장 좋은 스승님을 두고 자습하는 학생과 같다고 해요.
음, 음,
왜 세상 모든 위인에게는 그 위인을 길러낸 부모님, 부모님도 스승이 되겠지만 그 위인을 길러낸 스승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한테도 가장 위대한 스승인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괜히 혼자서 그 눈 감고 귀 닫고 자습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받아들이자.
음, 음, 음,
그래서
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자 라고 얘기했고, 사실 우리 청년들이 좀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도 요즘 시대가 어렵긴 하지만 재정의 부분, 크리스찬 재정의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고민을 하잖아요.
네. 맞죠. 맞죠.
솔로몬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솔씨, 솔왕께서, King of Saul께서 믿음은 가진 것을 드리는 것으로 드러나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내가 얼마를 가지고 있던 간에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여기에게는 10만 원이 돈 1푼일지라도 나에게는 1,000원이 전재산일 수 있는 것처럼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의 가치, 그리고 그 가치를 잘 알고 내가 가진 것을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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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세 번째로 나아가는 게 지혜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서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단계적으로 나아가죠. 우리가 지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를 만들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세상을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그러한 단계를 밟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내게 더하여 주신 그 지혜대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크리스찬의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가 한 가지 읽어드릴 게 전지하신 하나님인데요.
음, 음,
성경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고 가르칩니다. 우리 주위에도 모든 걸 알고 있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보고 있는, <laughs> 하나님은 완전한 지식을 가지신 분이며 이 지식은 과거, 현재, 그리고 자유의지를 부여받은 피조물들이 앞으로 내릴 결정들을 포함한 미래의 모든 것에 미칩니다.
뭐야? 음, 음,
하나님의 지식은 완전하며 하나님은 시간을 넘어서서 존재하는 분이시죠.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을 알고 계시고요. 모든 거 알고 계신 하나님의 지식 앞에서 우리는 인간의 지식, 정말 유한한, 보잘것없는 것들, 그리고 하나님의 결정들은 지혜롭고 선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음.
네.
인정해야 합니다. 음.
사실 제가 아이를 가르치는 입장에서 아이가 나는 모든 걸 다 알아요, 가르쳐줄 필요 없어요 하면은 우리도 알려주기 싫잖아, 선생님도. 그래, 너 혼자 공부해서 너 혼자 시험 보고 너 혼자 수능 보고 대학 가라, 그렇게 하는데 이제 선생님 저희 잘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하면은 사실 한번 알려줬던 문제여도 또 알려주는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작은 존재라는 것, 부족한 존재라는 걸 인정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그러한 우리 을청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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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혜는 곧 예수님이에요. 그분이 이제 행하신 대로, 예수님이 행하신 대로 살아가는 게
음,
우리가 아직 지혜가 충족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따라할 수 있는 가장 올바른 길, 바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음.
그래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바라겠고요. 자, 오늘의 한 줄 평.
오늘의 한 줄 평. 저는, 약간 이런 얘기를, 지혜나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들을 때마다 항상 좀 back to basic이라고 하죠. 그냥 기본으로 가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드는데, 결국 성경을 내가 봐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사실 진짜 많이 하게 돼요.
그쵸, 그쵸.
이 전지하신 하나님을 마지막에 얘기하셨던 것처럼 사실 모든 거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읽고 따라하고 또 그걸 토대로 기도를 하다 보면 내가 하나님이 지혜를 채워주시는 거를 조금이라도 더 따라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Back to basic, 성경을 읽자.
따라할 수 있지 않을까. 조금. Back to basic. Back to basic. 이렇게.
성경 읽고 기도하자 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자, 우리 모두 back to basic, back to home. <laughs> 기도하고.
<laughs> 왜 이렇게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진짜.
<laughs> 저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겁고요. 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제발 함께 하고 있다는 걸 좀 보여주세요. 함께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저희만 이 영상 보는 거 아니죠? 그죠?
맞아요.
그죠?
조회수가 10이 넘어가고. 네. 아무튼 다 같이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배우고 또 주님의 지혜를 구하고자 저희 이 시간 가졌습니다. 저희 정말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기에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과 난관에 부딪힙니다. 그렇지만 저희에게 하나님께서 더해주시는 지혜, 또 말씀을 붙잡고 저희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그 하나님이 정해주신 올바른 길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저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이상적인 모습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도 매 순간 어려움과 고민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을청 지체들, 청년들 위로해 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그들 가운데 눈과 귀를 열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잘 받아들이고 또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 좋은 크리스찬으로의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우리 을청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제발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